안녕하세요. 왕초보 트레이더 잡코인입니다. 반갑습니다. 2025년 1월 16일 비트코인 차트 분석하겠습니다. 지난 영상에서 이 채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다들 기억하시는 거죠? 이 두 곳을 이어서 상단에 댔을 때 여기서 저항을 받고 나서 이 부분을 닿게 된다면 강한 매수 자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자, 그럼 지금 보시면 이 부분을 지켜주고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? 보자면 13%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네요. 현재 이 채널이 정말 중요합니다. 별 3개, 아니 100개. 시간이 흘러 이 채널이 뚫리게 된다면 익절 자리가 되어야 되는 거고, 뚫려서 내려오게 된다면, 자, 현재 여기 저점, 이 부근들보다도 더 낮은 저점을 형성해 줬어요. 그럼 여기 저점에 수평 지지선을 만들어주고 이것이 나중에 뚫리게 된다면 이 저점 수평 이 지지선 자리를 지켜줘야 반등을 할 수 있습니다. 이 자리마저 뚫리게 된다면 하락이 커질 수밖에 없다는 거 생각해 두셔야 되고, 여기까지도 하락의 퍼센트가 크니까 여기서 지켜주는가 뚫리는가를 중요하게, 정말 중요하게 봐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럼 확대해서 여기와 여기를 이은 이 추세를 보자면 현재 돌파 시도를 하고 내려오고 있는 모습이네요. 이러면 현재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이 추세선을 여기 고점으로 옮겨주고 빨간색 추세선은 저항선이 된 걸 볼 수가 있고요. 내리게 된다면 분할 매수를 해야 합니다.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르니 분할로 계속 계속 모아가는 게 좋습니다. 빨간색 추세가 돌파가 나오면 상승의 흐름이 시작된다고 보고 있고요. 돌파가 나오고 나서 현재 이 고점에서 저항을 받을 수 있고, 그리고 여기 고점에서도 저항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이런 고점들을 뚫어주면은 이제 상승의 힘은 더욱더 커질 테고, 고점을 올려준다면 이 상승의 힘은 강해질 거예요. 역시나 나중에는 전고점이 저항이 될 수 있다고 알고 계셔야 되는 거고, 이렇게만 알고 있어도 충분하고 이렇게 작은 추세도 만들어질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장기적으로는 이렇게만 알고 있어도 되니 꼭 인지하여 매매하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 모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